되게 편하다 너는. 기분 더럽네 나는. 야, 우리 아들이 너 같은 애 만날까 봐 나는 겁난다. 아, 나 피디님이 왜 이런 사람을 나 섭외를 했는지 모르겠네. 어? 아니 피디님 왜 이런 사람을, 아니 사전에 이렇게 얘기를 안 들어보고 섭외를 하셨나?
저도 사실 들어보진 않으니까.
아, 피디님 나는 이거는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죄송하지만 어렵게 섭외를 하신 건 아닌데. 이름이? 점집엔 좀 다녀봤어?
아니요, 이렇게 막 찾아다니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뭐하러 왔어? 그냥 답답해?
어, 음, 네.
근데 답답한 건 답답한 건데 너를 보니까 내가 더 답답해. 머리가 복잡해. 골치 아파. 왜 골치 아프냐면은 얼굴은 반반한 게 얌전하게 생겼는데 호박씨가 양파 같아. 까도 까도 속을 모르겠어. 왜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속을 모르겠다 이래. 그리고 이게 뭐야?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많아? 옆에? 이게 뭐야? 왔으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 나 머리 아파 죽겠어.
음, 음.
어.
아니, 사실은 아직 법적인 문제로 넘어가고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만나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어. 음. 그래, 드리겠지. 그러니까 한 놈, 두 놈, 세 놈, 네 놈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계속 보이거든. 어.
근데 이제 와서 정리가 안 된 사람도 있긴 한데, 사이가 안 좋아져서 그렇겠죠.
어.
만나면서 받은 선물들이나 뭐 용돈이나 그런 부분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음. 응, 응. 응.
연애를 하니까. 그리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그랬었었거든요.
응, 응. 응. 응.
근데 이제 와서 본인 감정 상했다고 돌려달라는 거예요.
응. 응.
근데 그걸 제가 돌려줘야 돼요.
응.
연애를 했잖아요. 본인도 좋아서 저를 만났고 저도 그 사람이 싫어서 만난 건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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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땐 좋았겠지.
서로
너한테 잘해주니까, 금전적으로 잘해주니까 딴 게 아니지. 근데 금전적으로 잘해주니까 네가 좋았겠지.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알았겠지? 그래서 달래?
네,
응. 근데 싫어?
싫다기보다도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어. 어.
헤어지면 그러면 모든 연인들을 다 돌려줘요? 저 똑같이 다른 사람들이랑 그 연애를 한 거고 연애하면서 만나면서 받은 것들인데 본인들이 줬잖아요.
응. 응.
그래서 주기는 싫고.
주기 싫다기보다 왜 줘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네가 감정을 가지고, 사람 감정을 가지고 장난을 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게 화나는 거지. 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네가 어, 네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이 좋아서 준 거니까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네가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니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들 감정을 가지고 장난을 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화가 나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오래 만났다 보니까 뭐 차를 받을 수도 있고 가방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어,
오래 만나니까 그게 커지니까 이제 와서.
어, 어. 그럼 너는 그거 받을 때 그 사람들의 뭐, 그 사람들한테 뭐라 그러고 받았어? 뭐 결혼 약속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 온갖 약속을 너는 입에 침 바르고 너 온갖 약속 다 했을 거잖아. 내가 봤을 때 너 그랬는데 그 사람들 그냥 주진 않았잖아. 그지?
그쵸.
그래. 하루 이틀 만나던 사이도 아니고.
근데 뭐 결혼식장 들어가도 업고 나오고 그런 것도 많은데 뭐 결혼을 안 할 수도 있는 건 거고 그래서 그렇게 헤어, 헤어지게 된 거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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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괜찮아? 음. 그럼 너는 야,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야, 너한테 그러면 너는 기분 좋아?
아, 그냥 본인들 인생이잖아요. 제 인생이 아니잖아요.
그럼 상관없네, 너는? 너만 안 그러면 괜찮은 거네?
이제 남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상관없네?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입장 바꿔가지고 남자들이 어떤 남자가 너한테 그러면 너는 괜찮고?
기분 나쁘죠, 당연히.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안 살 건데요.
되게 편하다, 너는. 기분 더럽네, 나는. 야, 우리 아들이 너 같은 애 만날까 봐 나는 겁난다. 어떻게 그렇게 살아? 다른 사람 감정은 생각이 없어? 관심 없어? 너만 편하면 돼? 나 너 같은 애 점 봐주기 싫은데?
아니, 그래도 저보다 더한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아, 더한 사람 있든 없든 너 같은 애 꼴보기 싫어. 나 점 봐주기 싫다니까?
그, 그래도 돈 내고 보러 왔는데 저도 답답해가지고 제 딴에는.
아, 네 돈 안 먹어. 네 돈 받기 싫다고. 꼴보기 싫다고.
그럼 전 어떡해요?
너 그렇게 잘하는데 너 알아서 살아.
아, 돌려줘야 되는지.
돌려주든 안 주든 너 똑똑하니까 너 알아서 사시라고요. 어?
아,
아니, 내가 점을 봐주는 것도 정말 답답한 사람들, 너보다 훨씬 답답하고 안타까운 사람들 점을 봐주는 거지. 근데 너 같은 정신 상태 애들은 점을 봐줄 가치도 없어. 어? 아니, 나는 나 리얼 점사를 봐주면서도 나, 나 너 같은 애들은 난 처음 봤고 나 얘기 들어보지도 못했고, 아, 나 피디님이 왜 이런 사람을 나 섭외를 했는지 모르겠네. 어?
아니, PD님 왜 이런 사람을, 아니, 사전에 이렇게 얘기를 안 들어보고 섭외를 하셨나?
저도 사실 들어보진 않으니까.
아니, PD님 나는 이거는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죄송하지만 어렵게 섭외를 하신 건 아닌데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아, 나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열받는 것 같아.
네.
아, 기본 정신 상태가 안 돼 있잖아. 어? 이런 건 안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로. 죄송한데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보내세요. 음, 그냥 보내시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응, 응, 응.
알겠습니다.
그냥 가요. 응. 본인 그냥 뜻대로 살면 될 것 같아. 이런 거 어디 다니면서 물어보지 마. 선생님들 우롱하는 거밖에 안 돼. 나도 나지만은 다른 선생님들한테 가지 마요. 선생님들 우롱하는 거야. 그런 거는 시간 낭비하는 거고, 선생님들 시간 낭비하는 거고 우롱하는 거야. 어? 그냥 가요. 그냥 돌려보내, 피디님.
네.
응?